바크를 제가 지금 이게 총 570리터. 다니엘 뭐 하는지 궁금하지?
머리부터 발끝까지 머리 박아!
짜잔 짠 짜잔 짜잔 짠 짜잔. 다니엘 민꼬야.
한 달 새에 세 명의 와이프가 있었지. <laughs> 연애인지 몰랐어. 연애인지 몰랐어.
반갑습니다. 다정한 남자입니다. 우리 다니엘 방은 더 이상 회생이 불가능해요. 장판을 아무리 붙여놔도 다시 뜯어놓거든요. 그래서 오늘 미친 작전을 한번 해보려고요. 이 장판이 보기엔 좋긴 한데 아무리 깔아도 계속 이제 다니엘이 그 장판을 찢어놔요. 그래서 오늘은 좀 큰 작업을 할 겁니다. 다니엘, 어떤 거냐면은 바크를 제가 지금 이게 총 570리터 여우방에다가 어떤 걸 깔까 고민을 많이 해서 사람들이 자꾸 흙을 깔아주라고 하는데, 근데 일반적인 흙을 깔면은 분진 때문에 오히려 상황이 악화될까, 또 오줌을 사방팔방에다가 싸는 틈에 이 여우 쩐내가 너무 심해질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런 바닥에다 하면 스며들진 않으니까 닦아가지고 없애면 되겠다 싶었는데 그것도 한계가 왔어요. 이 바닥을 다 뜯어놓은 틈에 바닥면으로 다 아예 이제 오줌이 스며들거든요. 특히나 이 털들,
민들레 씨.
아무리 치워도 계속 재생되는 이 털들. 그래서 그냥 이번에 이런 바크를, 이걸 코코칩이라고 하지? 이거를 바닥에 깔아가지고 오줌 같은 경우에는 싸면은 어쩔 수 없이 이거 흡수를 할 거예요. 그러면 냄새는 나긴 할 텐데 그냥 저희가 이 코코칩이 이것만 하더라도 한 7만원어치 될 텐데 이거를 앞으로 한 2, 3일에 한 번씩 이걸 다 갈아주더라도 그냥 이걸 깔고서는 이제 키워야 된다 이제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걸 준비를 해봤어요. 자, 한번 깔아주자. 기대돼? 자, 일단 바닥을 한번 깔아봅시다. 제발 이 세 봉지가 다 안 들어갔으면 좋겠어. 한 봉지 반만 깔아도 다 깔렸으면 좋겠어. 두 봉지 정도 부족하다 생각해?
부족하다고.
일단 한번 깔아보자. 근데 이게 압축이어서 생각보다 정말 많아. 냄새. 자, 와, 이거 보니까 기대된다. 앞으로 여기다 오줌 얼마나 뿌릴까.
계속 깔게요, 양.
응, 계속 까고 있어줘. 양 생각보다 많은데? 다니엘 그렇게 이쁜 자세로 앉아있어?
근데 우리 용수씨가 지금 제일 기대하는 다음 작업이 있어요. 그거는 이제 조만간 있을 다니엘의 발톱 정리 날. <laughs> 어?
산재 되나요? 산재 되나요?
안 다치게 더 노력을 해야지. 동물원 가면은 여우들 발톱 길죠? 깎을 수가 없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
부족할 것 같은데?
그러네. 아, 한 봉지 더 살걸. 그럼 대충 한 일주일 간격으로 이게 한 다여섯 포대는 필요하다는 거네. 일정 부분씩 일정 부분씩 치워야 되니까. 우와, 냄새 많이 잡는다 이거 생각보다. 다니엘 뭐 하는지 궁금하지? 밥 먹자. 다니엘 밥. 네. 아, 원래는 지금 밥 시간이 아니긴 한데 여기 밥.
A few minutes later.
와, 이제 여기를 다 깔았어요. 이제 또 분명 한 내일이나 모레쯤 되면 후회하긴 할 텐데, 여우 관리하면서 이제 관리한 저도 그렇고 다 같이 조금 더 이제 고생을 하는 것 뿐이고요. <laughs> 바닥 갈 때마다 이제 너무 힘들어. 자, 다니엘 밥 먹자. 무서워. 여기. 그동안 다니엘은 어차피 제가 다른 분께 다시 분양 보내드릴 거다라는 생각으로다가 그렇게 큰 정을 안 주려고 했었는데 어쩔 수 없어요. 다니엘은 저하고 이제 함께 할 수밖에 없는 운명인 것 같고요. 앞으로 그냥 좀 열심히 친해지려고 노력을 해봐야죠. 예전에 향단이하고 친해질 때처럼 온갖 목숨을 걸고서는 진짜로 친해지려고 한번 제대로 도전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다니엘 내려와, 내려와. 괜찮아, 내려와. 무슨 시바견보다 더 겁이 많냐. <laughs> 다니엘 일로와. 이게 더 줘? 여기. 자, 기다려. 사료가 약간 바크같이 생겨가지고 이거는 함부로 주기 좀 그렇다. 끝! 더 이상 없다. 와, 이제 저 하얀 털이 이제 누렇게 뜨겠다 이젠. <laughs> <laughs> 겁이 많아. 다니엘 간식 하나만 더 줘? 이게 마지막이야. 다니엘 일로와. 일로와. 새로운 데도 와봐야지. 일로와. 응. 여기. 여우는 엄청 조심스러운 동물이에요. 자기가 기존에 살던 영역 밖으로 나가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한다고 하고요. 지금도 이 밖에 환경 탓에 되게 긴장을 많이 했을 거예요. 아마 여기가 익숙해지려면 또 며칠 걸릴 겁니다. 당분간은 같이 숙식을 하면서 최대한 친해져 볼게요. 오, 토실토실한 소세지 봐. 자, 다니엘 일로와. 일로와. 두 개 다 여기다 넣었어. 숨기려는 건가? 아, 또 본능 나온다. 또 먹이 숨기는 거. 아, 이래서 이거 까기가 싫었는데. 다니엘이 열심히 먹이 숨겼어요. 그래서 제가 훔쳐가요. 히히. 다니엘, 여기 와. 여기. 방금 걸로 친해지기까지 한 3일 더 걸릴 것 같아. 신뢰를 잃었다 해야 되나? 다니엘 여기. 또 숨긴다 또. 신기해? <laughs> 좋아하고 있어. <laughs> 이렇게 보니까 영락없는 강아지네. 아, 진작에 깔아줄 걸 그랬다. 분진이 많이 날리건 이거 바닥재가 비싸건 그냥 앞으로 열심히 그냥 제가 깔아줄게요. 열심히 관리하는 만큼 좀 괜찮겠죠. 이건 내 손이야. <laughs>
머리부터 발끝까지 머리 박아!
얼굴 봐봐. 망했어. <laughs> 아, 저기다 이제 오줌 싸는구나. 아, 이제부터 시작이다. 오늘 영상은 한 달에 50만원짜리 화장실이 완성됐다는 영상입니다. 영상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 장바 다니엘 바이. 다니엘 인사. 일로와. 다니엘 일로와. 아니다, 생각해보니까 이거 말고 펠렛을 깔아줬으면 오줌 싼 부위가 색깔이 바뀌니까 청소하기 쉽잖아. 이걸 왜 깔았지 내가? 아씨. 감사합니다. 다니엘 바이. 다음 주 영상은 이걸 치우고선요 펠렛을 깔아준 영상으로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열심히 놀고 있었구나. 자, 그냥 놀면은 서바이벌이 부족하니까 이걸 줄게. 이거야. 자, 다니엘 재밌게 놀아.